한국에 없는 전기 스쿠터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보시고 계신 스쿠터, 앞에 보시고 계신 스쿠터가 전기 스쿠터고요. 지호 브랜드를 달고 나온 AE6+ 모델입니다. 일반 전기 스쿠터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디자인이나 빛의 조명, 라이트죠. 라이트하고 엘이디 조명을 너무 잘 써서 이야, 정말 이런 스쿠터 너무 앞서 나가는 스쿠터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사이즈는 일반적인 스쿠터하고 비슷한 백 씨씨 정도 되고요. 배터리는 원 배터리, 동력은 구동 동력이 이쪽에 좌측에 들어있어요. 일반 스쿠터 비슷한데 차이점이 있어요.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기능이 되게 좋다는 거예요. 기능이 엄청 좋고 성능은 제가 당겨 봤을 때, 타봤을 때 시속, 최고 시속은 칠십오 킬로미터가 나갑니다. 근데 칠십오 킬로미터도 그냥 슥 나가는 게 아니고요. 부왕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엄청 잘 나가요. 엄청 잘 나가고 모드는 에코 모드, 스트리트 모드 두 가지 기능이 있으면 완전 충전했을 때 주행 가능 거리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저도 잘 몰라요. 사실 제원에는 백 킬로미터 정도 간다고 되어 있는데 배터리 한 개로 백 킬로미터 가면 정말 대박이죠. 지호에서 지금 현재 에이이 식스랑 에이이 에잇 두 가지 나와 있는데요. 에이이 식스는 지금 모델, 에이이 에잇은 앞전에 제가 영상 찍은 작년이죠. 작년에 찍은 그 모델이 A 모델인데 걔하고 얘하고 차이는 일단 배터리가 원 배터리냐 투 배터리냐 이렇게 해서 고성능 고출력으로 가는 팔 모델이고요. 얘는 육 모델은 기본 스탠다드인데 얘도 만만치 않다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고요. 바이크 자체는 전기 스쿠터로 나왔는데 사람들이 참 국내 전기 스쿠터 되게 관심이 많고요. 뭐 보조금이 되는 부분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바이크는 현재 판매용은 아니고요. 이제 지금 정확히 얘기하면은 샘플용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주위 매장이 전시 중이고요. 키는 여기 지호라는 키 요거 있는데 나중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한 번 더 드릴게요. 키를 엔에프씨에 인식을 시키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는 타입이고, 요거를 조금 개선하기 위해서는 뭐 휴대폰에 뭐 깔아서 앱을 깔아서 연동시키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이게 편해요. 왜냐면 핸드폰에 까는 거는 핸드폰이 없으면 또 시동을 못 거는데 키는 들고 다닐 수 있고 소지할 수가 있으니까 엔에프씨 방식의 키 인식이 저는 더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바이크가 만약에 판매가 된다면 제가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냥 판매를 할 경우에 사백만 원이 약간 넘어가는 가격이지 않을까 해요. 왜냐하면 지호가 지금 최고 사양이 들어오는데 칠백오십만 원에 일반 판매로 되니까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사백만 원이 약간 넘어가는 가격. 만약에 보조금이 받아진다, 아 그러면 가격이 쭉 내려오겠죠. 보조금을 받을 수 있냐 없냐는 저는 이제 결정을 할 수가 없는 사람이고요. 수입은 본사에서, 본사에서 요거를 이제 뭐 보조금을 준비하는데 요것도 아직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시트 착석은 요 일반 스쿠터처럼 이렇게 착석하면 사이즈는 한 요 정도 됩니다. 의자가 그 감지 센서가 있어가지고 앉으면 이렇게 소리가 나요. 소리가 나고 이렇게 앉았을 때 감지가 돼야지 주행이 가능하고, 이 감지가 안 되면은 주행이 불가합니다. 이 센서가 들어있다는 거고요. 일어서면 이제 감지 센서가 해제가 되는 거죠. 해제가 되면서 띵동 하면서 지금 상태에서는 아무리 당겨도 주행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브레이크는 앞뒤 브레이크가 디스크 브레이크인데요. 에이비에스는 아니지만 연동으로 잡히게끔 그렇게 해놨고 브레이크도 되게 강해요. 엄청 잘 멈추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스쿠터는 잠시 동안 매장에 전시 중이니까 혹시나 실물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이쪽에 프라자부산 매장으로 오시면 실물을 보실 수가 있고 앉아 볼 수 있고, 뭐 기능은 제가 간단하게 소개도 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스쿠터가 한국에는 없는 스쿠터죠. ZEEHO 브랜드에서 만든 AE6 플러스 모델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일반 전기 스쿠터처럼 생겼죠. 사이즈는 백 씨씨 정도 스쿠터 크기고요. 디자인이 좀 특이한데요. 이게 라이트하고 이런 거 전원 넣어보면 굉장히 화려한 수준이죠. 제가 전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키는 일반 스마트 키나 이런 방식이 아니고 엔에프씨 타입의 키 방식이에요. 이렇게 키를 이쪽에 후면부에 갖다 대면 전원이 인식이 되면서 계기판에 전원이 들어오고요. 앞쪽에 라이트 모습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데이라이트 들어오고 라이트 들어오고, 그리고 뒤쪽에 후면부 가시면 지호 전기스쿠터 모델 정확하게는 AE6+ 모델이고요. 휠 디자인 되게 보세요. 휠 커버를 엄청 잘 넣어놔가지고 휠 디자인도 괜찮고요. 뒤에 tandem 시트, 아니죠, tandem step입니다. 동승자를 위한 tandem step은 이렇게 살짝만 건드리면 딱 나오는 타입. 다시 넣을 때는 딸깍, 살짝만 건드리면 이렇게 탁. 컬러는 화이트에 옐로우 컬러 썼고요. 시트는 센서가 있어서 이렇게 누르면 감지가 되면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다시 떼면 착석 해제라는 이제 멜로디가 나오죠. 시트 안에는 공간은 이렇게 배터리 한 개 들어가고 뒤에는 충전기 들어가는 타입이고요. 배터리는 한 개가 들어가면 탈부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측 핸들 보시면 비상등 스위치 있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번개 모양은 시동 비슷한 건데 이게 이제 브레이크 잡고 버튼 누르면 레디라는 표시가 돼요. 그래서 이제 시동 주행이 가능한 그 표시고, 계기판에는 이제 배터리 잔량 표시, 주행 속도 게이지 표시, 총 주행 가능 거리 표시, 에코 모드 있는데 이렇게 스트리트로 바뀝니다. 스트리트가 출력이 더 좋아요. 외기온도 십팔 도고요. 현재 시간은 정확하게 맞지 않는데 일단 시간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좌측 스위치로 가볼게요. 요거는 시트 여는 버튼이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있는 모델입니다. 백 씨씨급 전기 스쿠터의 크루즈 컨트롤 기능 대단하죠. 요거는 이제 마일리지 설정하는 거고요. 모드 플러스 모드 마이너스는 크루즈 컨트롤에서 속도를 올리냐 내리냐고, 밑에는 이제 깜빡이 윙카죠. 깜빡이고 밑에는 또 클락션입니다. 역시 스쿠터는 이 소리입니다. 스쿠터는 이게 스쿠터죠. 자, 브레이크 감도 엄청 좋아요. 브레이크도 제동이 엄청 좋고, 왼쪽에 마스터 실린더, 오른쪽에 마스터 실린더, 이렇게 해서 앞뒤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요렇게 데이라이트가 들어오는 거고, 여기가 라이트입니다. 헤드라이트. 자, 그 밑으로 내려가 보면 앞에 휀다, 휀다는 블랙 색상으로 커버가 이렇게 잘 쌓여져 있습니다. 공기 저항을 생각해서 만드는 것 같아요. 커버가 이렇게 잘 쌓여져 있고요. 자, 브레이크. 원래 요 위에 모델 지호 큰형 모델은 에이비에스 브레이크면서 저거였죠, 브렘보. 얘는 이제 브렘보는 아니지만은 브레이크 호수가 두 개 내려왔습니다. 호수가 두 개 내려왔다는 거는 앞 브레이크 호스가 있으면은 뒷 브레이크 호스가 따로 있어서 연동입니다. 뒤에 걸 잡아도 앞 브레이크까지 같이 잡히는 연동, 콤비 브레이크라고도 하고요. 연동 브레이크고, 피스톤이 하나, 둘, 세 개, 쓰리 피스톤이 들어가 있어서 제동력은 굉장히 좋아요. 제가 타봤을 때도 브레이크 잡았을 때 엄청 제동력이 좋았습니다. 디스크 두께도 괜찮고요. 보통 디스크 두께는 규격이 보통 이 정도 두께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요 사이즈는 재보지는 않았지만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잘 보이나 모르겠네. 이렇게 볼까요? 네, 요 밑에는 나사선 탭이 있고 위에는 동그란 구멍이 있죠. 에이비에스를 달, 센서를 달면은 에이비에스 브레이크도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디스크에 보면 또 다른 구멍이 있죠. 요거 에이비에스 센서가 고정되는 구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은 에이비에스 적용이 안 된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샘플 차이기 때문에. 자, 배터리 충전은 어떻게 하냐? 배터리 충전은 시트 밑에 앞쪽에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열리죠. 그리고 요 마개 있습니다. 마개를 빼고 충전 코드를 꽂으시면 됩니다. 꽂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데칼 포인트 너무 잘 줬습니다. 사이드 스탠드 있고 메인 스탠드 있고, 구동계는 모터가 앞쪽에 있고요. 앞쪽 구동에서 이쪽으로 이제 아마 체인 방식으로 구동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구동계 디자인도 포인트를 정말 잘 줬습니다. 뒤에는 이제 싱글 쇼바고요. 쇼바는 싱글 쇼바고, 미등도 이렇게 곡선 라인 엄청 잘 만들어 놨죠. 이렇게 곡선 라인이 이렇게 쫙 내려오는 거 쉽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런 것까지 엄청 신경을 썼다는 거고요. 브레이크 캘리퍼 뒤쪽은 이렇게 안쪽에 달려 있는데요. 보통 일반 스쿠터들을 어떻게 달리는지 아시죠? 쭉 반대쪽에 달려 있잖아요. 기술이 엄청 좋다는 거예요. 속도 게이지는 이쪽에 요 선을 타고 오잖아요. 여기서 이제 속도 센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속도 게이지를 측정하는 케이블이고, 번호판을 달면 이렇게 이제 미등이 비치면서 번호판에 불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휠 커버. 와, 이 휠 커버는 약간 어벤져스의 방패라고 할까요? 모양이 좀 특이한데요. 일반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했죠. 아, 이거 휠 커버 달려있는데 이게 달리다가 빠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했는데 빠지는 거는 아니래요. 빠지는 건 아니고 좀 힘을 강하게 주거나 뭐 공구를 이용해서 빼면 빠지겠는데 그렇게 쉽게 빠지는 거는 아닌데 엄청 디자인이 괜찮아요. 와, 저는 휠 커버 보고 딱 드는 생각이 어벤져스 방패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지호 전기 스쿠터. 이번에 이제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아직 뭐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거고, 에이이식스라는 모델이니까 기억해 주시길 바라며 전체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